안녕하세요. K-팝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DOYOURAM입니다. 매회 긴장감 넘치는 댄서들의 경쟁을 보여주고 있는 스트릿 우먼 파이터 시즌 투. 심장을 쫄깃하게 만드는 긴장감은 재미를 주지만 한편으로 해외 크루를 향한 엠넷식 악마의 편집이 도가 지나치게 이루어져 눈살을 찌푸리게 만든다는 의견도 많았는데요. 이번 주 스트릿 우먼 파이터 시즌 투 삼 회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스트릿 우먼 파이터 시즌 투에서 가장 큰 화제를 만들어내는 계급 미션. 지난주 이 회에서는 멋진 리더들의 정면 승부와 부리더 루키들의 경쟁을 위한 전략적인 선택에 많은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삼 회에서는 지난주 보여주지 못한 미들 계급의 메인 댄서를 차지하기 위한 치열한 경쟁을 보여주었죠. 미들 계급에서 중심이 된 것은 마네퀸의 world class battler 왁시와 윤지, 그리고 츠바킬의 유메리와 모모였는데요. 두 팀이 보여준 안무는 방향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마네퀸은 챌린지를 노려 대중들이 좀 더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안무였고, 츠바킬은 프로 댄서들만이 보여줄 수 있는 안무를 구성해왔죠. 결과는 앞서 부리더 계급과 루키 계급에서 본 것처럼 서로 메인 댄서를 노려보기 위해 좀 더 쉬운 안무인 마네퀸의 안무가 채택되었는데요. 메인 댄서 오디션에서도 츠바킬의 유메리와 모모는 자신들만의 느낌이 들어간 안무를 더 추가해 멋지게 보여주었지만 결국 안무의 원작자인 마네퀸의 왁시와 윤지에게 메인 댄서의 자리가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댄스 비디오 촬영. 이제 경쟁은 잠시 접어두고 모든 크루원들은 각 계급의 메인 댄서들에게 worst 댄서로 지목받지 않기 위해 잘 보여야 하죠. 이번 미션의 평가는 파이트 저지 삼 인의 평가, 메인 댄서 가산점 백 점, worst 댄서 감점이 더해져 최종 등수가 결정되는데요. 결국은 개인별로 비디오에서 얼마나 잘 보여주었는지가 중요하겠죠. worst 댄서는 각 계급의 메인 댄서들이 뽑을 수 있는데요. 이 권한을 통해 메인 댄서들이 등수를 위한 전략적인 선택을 할지 아니면 감정적인 결정을 할지는 지켜봐야겠죠. 가장 먼저 진행된 계급 미션 비디오는 루키 계급 메인 댄서인 츠바킬의 레나는 티칭에서 좀 버벅대는 느낌이 있었지만 아무래도 다시 안무를 구성하는 과정에서 더 멋지게 하기 위해서였죠. 그리고 다른 댄서들도 불만은 있었지만 worst 댄서가 되지 않기 위해 레나를 도와주며 자신의 파트를 얻기 위해 노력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마네퀸의 버키는 따로 파트를 따내지 못하면서 레나와 감정적인 충돌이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도 몇몇 사람들은 엠넷의 악편이 너무하다고 말했는데요. 예고편에서부터 츠바킬의 레나의 장면을 일부러 역재생하여 더욱 표독스럽게 보이게 한 것이 작심하고 악당으로 만들려는 것 같았죠. 어쨌든 이런 충돌이 있었기에 버키가 유력한 worst 댄서가 될 것 같았는데요. 그렇게 완성된 트월ㅋ. 트월크의 댄스 비디오는 레나가 댄서들에게 많은 파트를 나눠주어 모든 댄서들이 잘 보였죠. 발랄하고 귀여운 댄스 비디오가 완성된 가운데 츠바킬의 레나가 지목한 worst 댄서는 마네퀸의 버키. 촬영 중 의견 충돌이 원인이 되었을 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마네퀸의 점수를 견제하기 위한 전략적인 선택이었던 것 같네요. 이어지는 계급 미션 비디오는 부리더 계급.
메인 댄서 선발 오디션부터 마네퀸 레드릭과 잼 리퍼블릭 라트리스의 신경전이 장난 아니었죠. 비디오 촬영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라트리스가 디렉터로서 경험이 적은 듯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결국 라트리스는 크루의 리더인 커스틴의 도움을 받아 부족한 부분을 채워갔죠. 그리고 촬영을 하는 과정에서는 라트리스가 댄스 브레이크 파트를 솔로로 가져가 메인 댄서로서 욕심을 채우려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하지만 완성된 비디오는 욕심쟁이처럼 나온 라트리스의 모습과 달랐죠. 특히 메인인 마지막 댄스 브레이크 파트는 모든 댄서들이 한 명씩 모습을 보여주어 더욱 멋지게 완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파트를 잘 나누어 주어 멋진 비디오를 완성시킨 것과 다르게 촬영 과정에서 부족하고 욕심쟁이처럼 나온 라트리스의 모습에 많은 시청자들이 악마의 편집이 너무 심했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그리고 라트리스가 지목한 worst 댄서는 마네퀸의 레드릭. 촬영 중 지적을 많이 받았던 딥앤댑의 다운이나 영상에서 덜 보였다는 원밀리언의 하리무가 아니고 많은 부분에서 도움을 준 마네퀸의 레드릭이라는 것에 다들 놀랐는데요. 이런 도움이 라트리스는 자신을 무시했다고 느꼈는지 서로 일하는데 맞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신경전은 진짜 찐인 것 같아 무섭기도 하네요. 미들 계급은 동굴이라는 굉장한 장소에서 비디오를 촬영했죠. 미들 계급에서는 츠바킬의 유메리와 모모의 불만에 집중했는데요. 너무 강하게 비꼬는 듯 말하는 두 사람의 모습이 이상했습니다. 굉장히 감정이 상해있는 말투였기 때문이었죠. 미들 계급의 swipe 댄스 비디오는 데이원의 동굴이라는 공간까지 굉장히 멋진 댄스 비디오가 나왔지만 너무 메인 댄서 위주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조금 더 댄서들을 활용했으면 좋겠다는 평가도 있었죠. 그렇기에 많은 사람들은 츠바킬의 유메리와 모모가 전혀 나오지 않는다며 강하게 불만을 품은 것도 이해가 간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메인 댄서인 왁시와 윤지가 뽑은 미들 계급의 worst 댄서는 보여진 갈등과는 다르게 베베의 채채와 키마였는데요. 아무래도 점수와 순위를 의식한 견제표 같았죠. 그래서인지 베베의 리더 바다가 자신도 권한이 있다며 전략으로 풀어나가겠다는 말이 멋지면서도 위협적으로 다가왔는데요. 바다의 한마디와 함께 시작된 리더 계급의 댄스 비디오는 모두가 기대했던 것 이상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디렉팅까지 완벽하게 준비해온 바다의 모습은 역시 리더 계급은 확실히 다르다는 것을 느끼게 해줬죠. 촬영 현장 역시 모두 불만 없이 수월하게 흘러갔고 완성된 비디오도 모든 댄서들이 하나하나 자신의 실력을 보여주며 계속 보고 싶은 비디오가 완성되었는데요. 그래서 바다가 worst 댄서를 뽑기 힘들어 보였죠. 결국 바다는 점수를 위한 전략적인 선택으로 딥앤댑의 미나명을 worst 댄서로 뽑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평가 점수를 합한 크루의 순위가 공개되었죠. 배틀은 일 등이었지만 안무는 약했던 울플러가 팔 위, 계급 미션에서 특별함을 보여주지 못한 딥앤댑이 칠 위, 일 차 미션보다 등수가 한 단계 오른 원밀리언이 육 위, 가장 많은 견제표를 받은 마네퀸이 오 위, 루키 계급 카프리의 활약으로 레이디 바운스가 사 위, 혼자서 사백 점을 가져온 바다의 활약으로 베베가 삼 위, 높은 개인 기량을 보여준 츠바킬이 이 위, 그리고 잼 리퍼블릭이 놀라운 개인 점수들을 선보이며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여기에서는 엠넷이 츠바킬 아카넨의 몇 위부터 발표할 것 같아? 라는 질문을 몇 등일 것 같아? 라고 오역하여 거만하게 보이도록 만들기도 했는데요.
이번 삼 회는 어떤 이유인지 츠바킬을 편집으로 악당처럼 보이게 하는 부분이 많았네요. 이렇게 계급 미션이 끝나고 바로 새로운 미션이 시작되죠. 첫 탈락 크루가 발생하는 K-팝 데스매치 미션, 에스엠, 제이와이피, 와이지, 하이브 이렇게 사 대 기획사들의 노래에 맞춰 같은 기획사를 선택한 크루끼리 대결하는 미션인데요. 이미 영상이 공개되어 어떤 크루가 어떤 소속사 노래에 맞춰 춤추는지는 알지만 선택 과정에서 있었던 크루 간의 경쟁 또한 궁금하죠. 먼저 각 크루는 원하는 소속사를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에스엠에는 레이디바운스, 와이지에는 울플러 한 팀씩만 가고 제이와이피의 원밀리언, 베베, 츠바킬, 하이브의 마네퀸, 딥앤댑, 잼 리퍼블릭 이렇게 세 팀이 모였습니다. 그러면 방출되는 한 팀이 필요한데 역시 댄서들이니 삼십 초 안무를 미리 구성하여 댄서들의 자체 평가로 방출팀을 고르게 되었죠. 방출되는 팀은 제대로 자존심을 구기게 되는 상황. 먼저 시작된 곡 쟁탈전은 하이브 대진, 원밀리언 일 세대 안무가인 미나명이 있는 딥앤댑, 월드 클래스 안무가들이 모여있는 잼 리퍼블릭, 에스파의 총괄 디렉터 레드릭이 있는 마네퀸이기에 어떤 안무를 짰을지 너무 기대가 되었죠. 잼 리퍼블릭은 케이팝 안무처럼 안 보일까봐 걱정했지만 잘 짜여진 군무와 센스 있는 안무를 보여주었고, 마네퀸은 강약이 확실한 안무와 시원한 발차기로 강렬한 무대를 보여줬죠. 딥앤댑은 미나명의 건강 악화로 연습에 차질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인상적인 안무를 선보였는데요. 그러나 딥앤댑이 스물네 표를 받으며 하이브 대전에서 방출되었습니다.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또다시 마네퀸과 잼 리퍼블릭의 대진이 완성되었네요. 제이와이피 곡 쟁탈전을 펼칠 세 크루도 안무로 승부하면 엄청난 크루들이죠. 제이와이피와 많은 안무를 한 리아킴의 원밀리언, 최근 가장 트렌디하고 핫한 안무가 바다의 베베, 일본 코레오 씬에서 가장 핫하다는 아카넨의 츠바킬이기에 모든 댄서들이 진짜 박터지는 대결이라며 기대했죠. 가장 먼저 시작한 원밀리언은 시작은 강렬했지만 후반부가 살짝 약하다는 의견이었고, 츠바킬은 유메리의 놀라운 움직임부터 옷을 활용한 안무까지 너무 멋진 안무를 짜왔죠. 베베 역시 크루의 색에 맞게 포인트가 너무 잘 보이는 안무가 멋졌는데요. 결국 원밀리언이 이십육 표를 받으며 제이와이피 대진에서 방출되었습니다. K-팝 코레오 씬의 레전드라는 리아킴과 미나명의 자존심이 구겨지게 되었죠. 현재 공개된 K-팝 데스매치 미션 조회수만 놓고 보면 하이브 대진은 잼 리퍼블릭이, 제이와이피 대진은 베베가, 와이지 대진은 원밀리언이, 에스엠 대진은 딥앤댑이 유리한 상황인데요. 하지만 현장 관객의 투표, 서로의 안무를 카피하는 구간 등 다양한 평가 기준들로 승패가 바뀔 수도 있겠죠. 안무 카피 구간을 서로 결정하는 것도 굉장히 치열했는데요. 마네퀸과 잼 리퍼블릭은 서로 양보하지 못하는 상황에 결국 카드 뽑기로 결정하는 일도 있었죠. 이런 과정에서 서로 안무 카피 구간을 교환하는데 절대 따라하지 못하게 어려운 구성을 만들어온 크루들, 그 과정에서 멘탈이 무너진 원밀리언의 리아킴, 라트리스의 부상으로 기권을 고민하는 잼 리퍼블릭, 그리고 최초의 탈락 크루 발표까지 더욱 기대되는 다음 주 스트릿 우먼 파이터 시즌 투. 다음 주도 두유람과 함께 보실 거죠? 오늘 리뷰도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스우파 투 삼 회 감상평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두유람이 진행 중인 컨텐츠가 있습니다. 바로 내 굿즈 자랑하기. 케이팝 팬들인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애정하는 또는 특별한 사연이 있는 굿즈 하나씩은 있잖아요. 덕질 생활을 함께하는 아이돌 인형이라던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포토카드, 감동적인 사연이 있는 사인 씨디, 모든 공연을 함께 응원했던 응원봉 등 자랑하고 싶은 모든 굿즈를 굿즈의 이름, 가격, 여러분의 사연과 함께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굿즈를 찍은 사진이나 영상을 많이 찍어주실수록 더욱 좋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보내실 이메일 주소는 아래 상세 설명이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또한 앞으로는 루머 해명 영상도 더 많이 제작할 예정인데요. 긴 영상이나 쇼츠를 통해서라도 더 적극적으로 해명해볼 계획이니 여러분이 사랑하는 아이돌들이 고통받지 않도록 최대한 자세한 해명 정보를 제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루머 억까를 제보하는 링크도 아래 상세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사랑하는 아이돌들을 위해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케이팝 친구 Doyouram이었습니다. 안녕!